네.
아까 말씀하신 OKR 파티를 마지막 한 이 주 정도 걸쳐서 하신다고 했는데 좀 더 구체적인 어떤 내용이나 그런 것들을 조금.
네. 네. OKR 파티의 기본 취지는 Review and Plan입니다. 리뷰. 삼 개월을 돌아보고 이후 삼 개월을 계획하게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OKR 파티에는 두 가지 컨셉이 들어가 있죠. 첫 번째 리뷰 컨셉. 리뷰를 할 때에는 여러분 많이 들으셨죠? 구글에서는 실패한 프로젝트에도 성과급을 지급한다. 들으셨을 거예요. 근데 그 성과급 받은 프로젝트가 몇 개 안 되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식물성 에너지를 이용한 전기 활용 프로젝트였어요. 근데 식물성 에너지를 이용한 전기 활용 프로젝트가 실패한 게 아니라 성공했습니다. 그런데 뭐에 실패했냐면 생산성이 실패했어요. 너무나 많은 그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이것을 양산하지는 말자, 시판하지는 말자 결정을 내린 거예요. 이게 성공이에요, 실패예요? 실패죠. 다른 한편으로는 성공이에요. 더 이상 그건 그러니까 그 길은 가지 말자고 결론을 내린 거니까. 무슨 말이냐면 프로젝트를 했을 때 재무적으로 결과가 났냐 안 났냐 보다도 이게 우리가 목표를 향해서 가는 과정에서 의미 있는 진전이 있었냐 없었냐로 그 프로젝트를 봐라, 그 오케이알을 봐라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뭐가 중요해요? 그 오케이알에 대한 해석이 중요하잖아요. 해석이 중요합니다. 그 해석의 관점을 우리는 지식이라고 불러요. 지식을 다른 말로는 의미 있는 진전, 재생산 가능한 노하우 이런 표현을 씁니다. 그래서 각 OKR 팀들이 오케이알이 우리, 우리 회사에서 열 개가 돌아갔다. 그러면 제 직관으로는 두세 개 정도가 가시적으로 성과가 있고 일곱, 여덟 개 정도는 지지부진하거나 중간에 어그러져서 한 한두 달 지난 다음에는 하는 둥 마는 둥 했거나 그럴 거예요. 그러면 한 중간 정도 하다가 하는 둥 마는 둥 했던 애들도 OKR 파티 기간이 오면 그 한 달 반 정도를 어떻게 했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것은 중간에 여기까지만 하고 잠재적으로 중단한다 라고 했는지에 대해서 해석할 기회를 줘야 돼요. 그래서 그네들도 진도 나간 건 여기까지고 이러이러한 대외 변수나 내적인 변화에 의해서 여기까지 진도가 나갔고 이것은 다른 프로젝트로 바꿔야 될 것 같다라고 말할 기회를 줘야 돼요. 마침표를 찍을 기회를 주는 겁니다. 그래서 OKR 파티 할 때는 리뷰 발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겁니다. 발표할 때에는 두 가지 방식이에요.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어, 여러분에게 양식으로 두 개 나눠드렸는데 하나가 지식 나눔 카드입니다. 그래서 그래서 이 팀이 원래 얻고자 했던 목표가 뭐였고 결과는 지금 이렇게 됐고 그 과정에서 어떤 노하우가 발견됐다. 아하, 식물성 에너지는 지금 생산 단가로 고려할 때 향후 삼십 년 동안 진행하면 안 된다. 왜냐하면 이러이러이러하기 때문이다. 얼마나 큰 성과입니까 이게. 그런 것들을 그 밑에 지식 나눔에다가 작성하도록 하고 어, 사내에 게시판이 어, 카페가 있거나 인트라넷이 있거나 이알피가 있거나 하는 그룹웨어가 있는 조직은 거기에 등록하도록 해서 거기서 공유하고 댓글로 뭐 평판도 달고 그 다음에 town hall meeting을 통해서 발표하고 그 자리에서 경영자가 포상할 수도 있고 다면평가에서 인기투표 스티커도 붙이고, 그 다음에 구글 설문지 투표도 하시고, 사내 투표하는 시스템이 있다 그러면 점수도 매기고, 그렇게 해서 시상하는 거고, 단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OKR 파티 할 때 시상을 너무 세게 하잖아요. 그럼 약간 인센티브 컨셉이 돼요. 평가 컨셉이 됩니다. OKR 취지에서 벗어나요. 그래서 저 사람이 상을 받을 때 나도 박수 쳐줄 수 있을 정도의 상을 줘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막 백만 원씩 준다. 박수 쳐주기 어렵죠. 박수 쳐주기 어렵죠. 내가 받을 걸 이런 생각이 들죠. 그런데 스타벅스 상품권 한 이만 원 줬다. 에이, 고생했어. 박수 쳐주죠. 그런 정도로 시작하셔야 돼요. OKR 파티의 컨셉은 그렇게 잡으셔야 됩니다. 나중 되어서 오케이알의 제도적 정착이 되고 그 내용상의 질적인 변화가 중요해졌을 때, 제도가 이미 정착되고 내용상의 질적인 진전이 진짜 중요할 때, 그때는 인센티브 팍팍 걸어도 됩니다. OKR, 오케이알에 의한 성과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오 퍼센트 주겠다, 십 퍼센트 주겠다. 그때는 해도 돼요. 지금 구글처럼 해도 됩니다. 근데 지금은 오케이알의 제도적 정착이 안 된 상태에서 지-, 질적인 진전이나 지식의 나눔을 가지고 인센티브나 포상을 크게 걸잖아요. 역시 케이피아이처럼 가버립니다. 이제. 주의 분산 효과라 그러죠. 주의 분산 효과. 아무런 보상이 없을 때는 즐겁게 하다가 보상이 생겨버리면 일 자체는 즐거움은 사라지고 보상의 즐거움만 추구하게 되는 인간의 내적인 심리, 주의 분산 효과라고 통상 그러죠. 그거 경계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처음 할 때 포상이라든가 이런 거는요, 재미 요소로만 해야 됩니다. 그냥 즐거움의 요소죠. 그냥. 그렇게 되고요. 두 번째, 이게 리뷰 컨셉이고요. 플랜 컨셉이 있다고 그랬죠. OKR 파티 할 때는. 플랜 컨셉일 때에는 가능한 OKR 파티 할 때 새로운 삼 개월의 오케이알이 세팅 딱 끝나게 되게끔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. OKR 파티 끝나고 다시 세팅하고 다시 만나고 하지 않고, OKR 파티를 하면 앞쪽에 한 시간 정도는 지식 나눔하고 하고 박수, 축하, 격려, 인정 다 하시고, 뒤에 한 시간 정도는 선포, 발표, 투지, 열정, 구호 이런 컨셉으로 하시고, 이렇게 해서 그 이 주 동안에 지식 나눔에 대한 토론, 정리, 클리닉 중요하고요. 향후에 OKR, 새로운 오케이알에 대한 합의, 두 가지 컨셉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